여러분들 안녕! 인사이드 미입니다. 저번 공개 방송에 이어서 이번엔 개인 방송으로 찾아왔어요. 저번에 했던 공개 방송 진짜 좋았죠? 친구들이 정말 좋은 작품들로 재밌게 구성을 해주어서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재미있고 의미 있는 책을 가져왔어요. 여러분들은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사소한 것에 감사하며 지내고 계신가요? 이 책을 읽으면 정말 작은 것에도 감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궁금하시죠? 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이 책이 얼마나 유명했으면 영화도 나오고 그랬겠어요. 누적 판매수가 무려 1,700만 부더라고요. 그리고 205주 동안 뉴욕타임스 비소설 분야 베스트셀러에도 올랐대요. 모리 교수님이 루게릭병을 앓으며 죽음을 앞두고 있는데 그의 제자인 미치가 모리가 세상을 떠나기 전 3, 4달 동안 매주 화요일에 만나 인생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요. 총 14번을 만났는데 한 주 한 주 교수님의 상태가 안 좋아지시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나 무덤덤하신 교수님의 모습이 그리고 해주신 말씀들이 정말 와닿았어요. 그럼 모두 모리 교수님의 이야기 들으러 가보실까요? 완벽한 하루 13번째 화요일. 누군가 마술 지팡이를 흔들어 교수님을 낫게 해준다면 어떤 사람이 되고 싶냐고 물어본 적이 있었다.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싶으세요? 그는 고개를 저었다.
돌아가려고 해도 돌아갈 수 없지. 이제 난 다른 사람이 되었으니까. 태도도 바뀌었고 내 육체를 보는 시각도 바뀌었어. 예전에는 그런 시각을 갖지 못했거든. 또 커다랗고 궁극적인 질문, 없어지지 않은 질문을 해결하려고 고군분투하는 면도 달라졌어.
그게 나한테 중요하네. 난 중요한 문제에 손을 대기 시작하면 그것에 등을 돌리고 나올 수가 없거든.
그렇게까지 중요한 질문이 뭔데요?
사랑과 책임감, 영혼, 인식 등과 관련된 것들이야. 지금 내가 건강한 사람이라고 해도 그것들은 여전히 나의 주제가 될 거야. 지금까지 쭉 그랬어야 했는데 과거에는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못했어.
건강한 모리 교수님을 상상해 보려고 애썼다. 그가 병든 육체의 껍질을 벗고 의자에서 일어나 예전에 캠퍼스를 돌아다녔던 것처럼 나와 함께 동네를 산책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았다. 문득 교수님이 일어선 모습을 본 게 16년 전의 일임을 깨닫게 되었다. 16년이나 됐다니.
그래도 24시간만 건강해진다면 말이야.
24시간만 건강해진다면요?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을 하고 롤케이크와 홍차로 멋진 아침 식사를 한 후에 수영하러 가겠어. 그런 다음 찾아온 친구들과 맛 좋은 점심 식사를 함께하고, 아, 한 번에 한둘씩만 찾아오면 정말 좋겠군. 그래야 그들의 가족과 관심사에 대해 온전히 이야기로 나눌 수 있을 테니까 말이야. 또 우리가 서로에게 얼마나 소중한 사람들인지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싶어.
모리 교수님은 상상만 해도 즐거운 듯 환하게 미소를 지으며 말을 계속했다.
그런 다음 산책을 나가겠어. 나무가 있는 정원으로 가서 여러 가지 나무도 보고 새도 구경하면서 오랫동안 보지 못한 자연에 파묻힐 거야.
또요?
저녁에는 모두 레스토랑에 가서 스파게티를 먹고 싶네. 아니, 오리고기를 먹을까? 난 오리고기를 무척 좋아하거든. 그런 다음 나머지 저녁 시간 동안에는 춤을 추고 싶네. 거기 있는 멋진 파트너들과 지칠 때까지 춤을 춰야지. 그리고 집에 와서 깊고 달콤한 잠을 자는 거야.
그게 다예요?
그래, 그게 다야.
정말 소박했다. 너무도 평범했다. 사실 난 좀 실망했다. 교수님이 이탈리아로 날아가거나 대통령과 점심 식사를 하거나 바닷가를 걷는 것처럼 생각해낼 수 있는 온갖 이색적인 말을 할 줄 알았다. 그런데 오랜 시간 누워서 한 발자국도 걷지 못한 끝에 어떻게 그렇게도 평범한 하루에서 완벽함을 찾을 수가 있을까? 그제야 비로소 깨달았다. 바로 그것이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임을. 정말 인생에서 중요한 게 무엇일까? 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생각했어도 좋은 성적, 좋은 직장, 좋은 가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겠죠. 저도 그래왔고요. 그런데 이 책을 읽고 익숙해서 몰랐던 것들이 가장 인생에서 귀중하고 값진 것들이더라고요. 저는 제게 주어진 것들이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내가 이렇게 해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그냥 이렇게 해야 할 일 하면서 사는 것은 누구나 하니까. 그런데 모리 교수님이 루게릭병에 걸리셨는데도 불편한 몸을 이끌고 자신에게 주어진 것을 담담히 해나가는 모습을 보고 대단하다 느꼈어요. 미치가 너무 소박하고 평범해서 사실 좀 실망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저도 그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에이, 저게 그렇게 하고 싶어? 그냥 누구나 평상시에 즐길 수 있는 거잖아. 나 같으면 정말 죽기 전에 해보고 싶은 것들 다 해보고 죽고 싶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정말 평범한 하루에서 완벽함을 찾을 수 있었다. 라는 말이 잊혀지지 않더라고요. 제일 처음에는 저게 무슨 말이지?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근데 계속 보고 또 보니까 평범한 하루에서 좋은 내 친구들, 좋은 부모님, 아프지 않고 건강한 내 몸, 맛있는 밥, 이 모든 것들을 다 내가 할 수 있다는 것보다 완벽한 게 어디 있을까요? 주변에 있는 좋은 사람들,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기쁜 일들 모두가 소중하고 귀합니다.
항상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좋은 성적, 좋은 직장, 좋은 가정이라고만 생각해왔던 제가 이 책을 읽고 주변의 상황들에, 주변 사람들에 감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 책을 읽고 익숙함에 속아 살았던 우리의 지난 날들, 그리고 지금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에 감사하며 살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당신 안에는 어떤 생각과 마음이 있습니까? 그럼 이상 Inside Me 였습니다. 안녕!